이천십삼 년 청와대 대변인을 맡게 되면서 자신의 회사 지분 중 남편 몫을 시누이에게 팔았다 다시 사들였다는 주식 파킹 논란. 김행 후보자는 통정매매가 아니라며 법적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 부분이 너무 억울해서요. 제가 인사청문회 안 할까 봐 못 할까 봐 정말 걱정했어요. 정말로.
장관 발탁 배경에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이 있다는 의혹도 이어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뒷배 의혹, 위키트리나 코마나 콘텐츠가 경제 이익 공동체, 공생관계라는 의혹이 가득합니다.
김 후보자는 친분설을 부인했고 여당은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언론과 정당과 정치권에서 거의 사십 년을 활동을 했는데 제가 어떻게 여사가 저를 픽업을 해서 이 자리에 갖다 놨다고.
이희호 여사님과 한명숙 전 총리가 여성운동에서 안면이 있어서 초대 여성부 장관이 됐다 이런 말이랑 저는 똑같이 이해가 되거든요.
김 후보자가 운영한 위키트리가 성차별적, 선정적 보도를 쏟아냈다는 지적에 대해선 부끄럽지만 대한민국 언론 현실이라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미흡한 자료 제출과 답변 태도를 놓고 온종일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그중에 지금 하나도 오지 않고 있다는데 사실입니까?
제가 네, 그중에 제가 제출
예.
여야는 후보자를 둘러싸고 곳곳에서 언성을 높이며 충돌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야 기본적으로 예의를 지켜요. 어디다 대고 한마디로 이름을 부르면서 유에스비 내라고요.
요.
그러니까. 그럼 의원 말은 거짓말이고 후보자 말은 참말이에요?
이천십구 년 동업자에게 퇴직금 등 회사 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경영권을 인수했다는 야당 의원들 주장에 대해 김 후보자는